화이팅!
오, 야 이거 모험인데 모험.
권홍이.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연영 괜찮아요. 수비 수비.
재현이 올려 재현.
재현이 형이 앞선 수비예요.
삼 점 쓰리.
야, 까비.
나이스 쓰리.
동영 좋다.
어, 나이스. 쓰리.
까비.
다시 나, 다시 리바. 아, 나이스 쓰리. 아, 동희 나이스.
오케이. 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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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권영 뒤에 권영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쓰리.
될것 같은데.
No. 천천히 가, 천천히.
내가 얘기할게 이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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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까비.
우리는 뛰어야 되겠다. 최소. 아니 혼자 공격할 수 있어요.
나이스.
잘했다.
아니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포물선이
야, 역시. 역시. 좋아, 좋아, 좋아.
어. 아이.
너무 많이 뛰어서. 혼자 공격하니까
그러니까 영훈아 살살해.
야, 점수차 유지해서 좋으니까 좁히지만 마라. 그냥 그대로 유지만 시켜줘. 뭐야, 이거.
빨리 뛰어. 왜 이렇게 느려.
아이고. 십 초.
누구 주는 거야?
오 초.
쏴 쏴 쏴. 아니 저 해도 돼. 동생이 저 위에 맞아도 해도 돼. 해도 된다고.
아, 위에 해도 돼? 아, 나 몰랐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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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잘못했어. 미안하다.
시간만 안 가면 해도 돼.
쓰리? 아, 쓰리. 야, 그래도 리바는 확실하네.
아, 그 진짜 뚱뚱하신 분은 있을 때 박스 아웃하기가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밀어내야 되는데 못 밀어내겠어.
못 밀어내.
그래.
현수 형, 그 스크린 불러서 해야 돼. 이거 이거 줄여가면 안 돼 이게.
일 쿼터 때가 십 점 차인가.
십 점 차. 쿼터 때 팔 점 차. 이제 육 점 차.
저희가 더 센 건 맞는데. 오 초!
나이스! 쓰리!
상대가 쓰리가 없네. 있나?
이거 쓰리야.
보여주나?
가자.
아, 우리 아무도 안 뛰어요!
더 뛰어, 더 뛰어. 야.
아, 이거 막혔다, 약간. 예.
이게 턴, 턴오버 조심, 턴오버. 턴오버 조심하자, 얘들아. 안 급해도 돼.
급하지 않게!
턴오버, 턴오버 조심, 턴오버. 지금 턴오버가 많아, 턴오버가.
까비!
빼, nice.
나이스 리.
Nothing, nothing.
현수 형 주고. 천천히 한번 만들어봐요.
캉, 캉캉 드리블.
이런.
어, 나이스! 한 번 더. 아, 나이스! 아!
어, 재현이 형 좋았다.
아! 아, 재현이, 오. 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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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야, 이번 것도 교훈이다.
백코트! 백코트!
야, 턴오버 너무 많아.
생기면 안 돼.
Nice 리!
상대가 못 놓쳐가지고 다행이네.
Nice.
십 초!
Nice. 짧아, 짧아, 짧아. 으아.
현수 쏴야 됐어요. 잘했어요.
으아.
파, 파, 파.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다 파울이야, 건우 형.
그러지. 대회 때 근성 나오는구만. 리버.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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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오, 아까비.
Nothing이야? 아, 여기 nothing이구나.
형님 잘했어요. 재현이 형. 잘 돌았네. 재현이 형 주특기 나왔는데.
십 초. 봐, 봐, 봐.
안 불, 나, nothing인데?
뒤에 뒤에 뒤에.
어, 좋아. 움직임 좋다.
아이고. 얘 이십. Nice, nice block. 아이고.
야, 야, 따지지 마, 따지지 마.
일 점. 올렸습니다.
잘했어, 현수 잘했어.
일 분 남았습니다.
어, 동훈이 자리 잡았잖아. 오케이. 비었어, 완전 비었어.
삼 초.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상대 온다.
높아.
십 초.
높다 높다 높다.
오.
야, 씨, 안, 안 오면 쏘라니까. 씨. 못 받았다.
카운트요.